매일 밤 다채로운 공연이 펼쳐지는 대전 영시축제에 이공삼공 젊은 세대들의 발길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축제 골목마다 문전성시를 이루면서 상권 매출도 뛰고 있어서 원도심 경제 활성화에 대한 기대감도 나옵니다. 김철진 기자입니다.
왕복 육 차선 중앙로 사거리에 사람들이 가득 들어찼습니다. 인기 힙합 가수들의 공연에 중앙로 무대 육천 석은 물론 주변 길목에도 무대를 즐기는 젊은 세대로 붐빕니다.
날씨가 너무 덥지만 이렇게 사람들이랑 다 같이 즐기고 있는 모습 보니까 너무 재밌고 어, 오기 잘했다는 생각이 들어요.
축제 엿새째를 맞은 대전 영시축제. 매일 펼쳐지는 다양한 볼거리에 광복절을 앞두고 축제 방문객 백만 명을 돌파할 거란 전망이 나옵니다. 도심이 한산해지는 휴가철, 평일 원도심에 많은 젊은 세대를 불러 모으며 거리에 활기가 생겼다는 평가입니다. 특히 축제거리 인근 상인들은 타지에서 온 이공삼공 세대들이 많다며 매출 증가도 기대하는 모습입니다.
보통 대전 사람들이 많이 오는데 지금 오픈하고 나니까 오늘은 타지에서 오는 분들이 좀 많이 계시더라고요. 평소보다 한 세 배, 네 배는 더 있는 것 같아요.
지난해 대전 영시축제에는 백만 명이 넘는 사람들이 방문해 일 인 평균 소비 지출액 오만 원이 넘는 지출로 오백육십오억 원의 직접 경제 효과가 발생한 것으로 분석된 바 있습니다. 대전시는 올해도 영시축제가 원도심의 젊은 세대를 끌어모아 지역경제 활성화에 기여할 것으로 기대했습니다.
작년에도 그랬지만 올해도 주된 관람객은 대부분 이십, 삼십 대 젊은 층 위주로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앞으로 영시축제가 발전 가능성은 무궁무진하다.
어느덧 폐막까지 사흘 앞으로 다가온 대전 영시축제. 젊은 세대를 원도심으로 불러 모으는 원동력이 되고 있습니다. TJB 김철진입니다.